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신약 100면입니다. 말씀 찾으셨으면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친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어떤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세 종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없었으면 좋을 뻔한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이 기준으로 분류하다 보면 꼭 필요한 사람보다는 없었으면 좋을 뻔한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의 수가 많아져 이들이 가정과 사회, 직장, 교회 안에서 많은 피해를 끼치고 있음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서 꼭 필요한 사람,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옛말에 장을 잘 못 담그면 1년을 걱정하고 사람을 잘못 만나면 평생 걱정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직장이 발전하려면 좋은 직원이 들어와야 하고 나라가 잘 되려면 좋은 인재가 선출되어야 하고 가정이 잘 되려면 새로운 식구가 잘 들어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되려면 좋은 사람, 꼭 필요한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열왕기하 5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아람 왕의 군대 장관으로 왕의 총애를 받아 높은 지위에 부자로 남부러울 것 없는 풍요로운 삶을 살았으나 문둥병으로 인해 고생하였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방인의 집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좋은 여종이 들어왔습니다. 이 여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만나게 되었고 문둥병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가버나움은 상업적으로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백부장은 장병 100여 명을 지휘하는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었습니다. 오늘날 중대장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의 백부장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회당을 지어주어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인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인 백부장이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예수님께 칭찬받은 이유에 대해 생각해보며 우리도 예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려면 어떠한 요건을 갖추어야 하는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백부장은 자기 자신의 문제로 예수님께 나아온 것이 아니라 다 죽어가는 자기 하인을 불쌍히 여겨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직접 간청을 하였습니다. 백부장의 간청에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시려고 할 때에 백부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6절 하반절 말씀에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본문 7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백부장은 사람이나 세상이 하지 못하는 것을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로 능력의 소유자임을 믿고 있었기에 주님, 말씀만 하셔도 능히 내 하인의 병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이 믿음을 기이 여기시고 과연 네 믿음이 크도다 하시며 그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본문 9절에 예수님의 칭찬하신 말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칭찬하신 것은 그가 훌륭한 지휘관이기 때문에, 지식이 풍부하기 때문에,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모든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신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어 의심치 않으므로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때 근심과 걱정이 떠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요한복음 11장 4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믿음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믿음 있는 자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길 원하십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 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지 무슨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의 가사를 보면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때로 어려움을 만나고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생각하는데 뜻하지 않은 일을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어려움이 생겼을 때 때론 내 자신의 힘으로 이겨낼 때도 있고 이웃의 도움으로 이겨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찬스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어떤 문제이든지 가지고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려움과 문제가 생기면 시험에 들어 넘어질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믿음으로 구하는 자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어렵고 고단한 삶에도 흔들리지 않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더욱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을 집에 모시고 싶었을 텐데 백부장은 오히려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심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 장병 100여 명을 지휘하는 로마 군대의 지휘관인 백부장이었으나 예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왔습니다. 백부장의 겸손함으로 그의 하인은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잠언 3장 34절 말씀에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함을 배워야 합니다. 닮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5절 말씀을 보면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대부분 지배국에서 피지배국 민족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억압하고 경멸하고 핍박합니다. 그러나 본문의 백부장은 피지배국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여 그들이 예배할 수 있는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유대인의 장로들은 이 백부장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백부장의 이웃은 바로 자기 하인이었습니다. 당시 하인은 주인의 소유물이었고 사고 파는 물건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동물보다 못한 대접을 받았고 하인이 늙어 힘이 없거나 병이 들면 쓸모없는 물건처럼 버려졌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자기 자신의 하인을 사랑했습니다. 마음이 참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인의 병에 걸려 괴로워하는 것을 보며 측은히 여겨 예수님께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청하였던 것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을 직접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은 내 이웃이 얼마나 어려울까, 얼마나 괴로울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먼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남의 아픔을 머리로만 이해하지 않고 내가 아픈 것을 경험해 보니 아픈 것은 참으로 어렵고 내가 전에 외로워 보니 외로움이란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고 위로하며 함께 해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이웃에 대한 사랑의 기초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아픔보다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사랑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에 감사하며 겸손과 사랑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었기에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우리도 자비와 사랑의 마음을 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꼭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겸손한 사람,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기뻐하신 주님께서 신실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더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을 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가버나움의 백부장같이 믿음의 사람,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 주님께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현재의 삶에 자족하며 감사가 넘치게 하옵시고 주님처럼 순종하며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부안제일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여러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어 평안케 하여 주시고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한 주간 삶 속에서 연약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셔서 믿음 지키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